지난 삼십일 일 새벽 교통사고를 일으킨 대성 씨에게 진실을 요구하는 강대성 닷컴이 등장했다 사라졌는데요. 이런 사이트가 생길 정도로 이번 사건에는 다양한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둘러싼 의혹들 스타뉴스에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삼십일 일 새벽 아이돌 그룹 멤버 대성이 교통사고를 일으킨 가운데 이와 관련한 다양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삼십일 일 오전 공식 브리핑을 통해 대성이 사고 당시 규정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팔십 킬로미터로 운전했다고 진술했음을 발표했는데요.
글쎄요, 이제 그 속도 부분은 자기 운전자 진술에 의하면은 어, 한 팔십 킬로미터 속도라고 하는데 그것은 그 추정이기 때문에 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소속사 측은 경찰 조사에서 대성으로부터 추돌 사고를 당한 택시기사는 오히려 대성의 차량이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닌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해온 것 같다고 말했으며 현재 알려진 팔십 킬로미터는 대성이 경황이 없는 상태에서 추측해 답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대성의 주행 속도와 더불어 현장에 스키드 마크가 남지 않은 점 역시 사건의 주요 쟁점으로 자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대성이 사고를 낸 순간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택시가 있, 있어서 아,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었다 하는데 그래서 악셀을 밟았는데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사고 현장 바닥에는 전혀 자기는 브레이크를 밟았다는데 스키드 마크가 전혀 없어요.
사람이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지 못한 대성. 경찰은 대성의 전방주시 태만으로 이번 사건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는데요. 현장에 함께 있던 택시 운전사에 따르면 당시 오토바이 운전자 현모 씨는 피를 흘린 채 도로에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대성의 교통사고 시점에서 이미 쓰러져 있었던 현모 씨.
오토바이 이와 같이 움직이고 있지 않는가 이쪽에서 이 사람이 이걸 보고 이 환자를 이 넘어진 사람을 보호하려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러나 현모 씨의 오토바이는 사고 현장과 떨어진 장소에 세워져 있어 선행사고가 뺑소니 사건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중앙선 쪽에 웅벽이 있거든요. 그런데 상당한 거리 떨어진 장소에 오토바이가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로 어, 정지되어 있었습니다. 아니요.
세워져 있...
세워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오토바이 상태를 보면은 누군가가 세워놓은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거든요. 오토바이 좌측 부분으로 넘어져 가지고 이렇게 흘린 자국이 있습니다. 그 사고 장소에도 약간의 그 금속 자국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그 도로교통관리공단하고 어, 이렇게 합동 수사하면서 어, 수사해 나갈 그런 상황입니다.
사고 현장에는 오토바이 운전자의 혈흔 등 사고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요. 선명하게 남아있는 혈흔과 오토바이 부품 등은 당시 상황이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생생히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고로 숨진 오토바이 운전자의 시신은 현재 부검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 이동된 상태로 고인의 빈소는 아직 마련되지 않았는데요.
내일 해야 돼요. 빈소 내일 차릴 거니까 오늘은 와도 서로 사람 없이. 아, 여기 아직 올, 그 사람 되겠어요, 지금요. 상황이 빈소도 안 차렸는데.
한편 대성의 소속사 관계자는 현재 대성은 매니저와 함께 숙소에 있으며 사고에 대한 결과와 처분은 경찰 조사를 따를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진실을 요하는 강대성 닷컴까지 등장할 정도로 숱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사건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